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경기 아이스박스 준비가 됐습니다.
관중석에서 지금 엄청난 환호성, 화이팅이 울려 퍼졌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되면 질 수가 없죠. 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네. 지금 세이지 혼자 있거든요.
오, 그래서 오!
레드포드. 우와! 아니! 야!
와, 끌어치기 예술이죠?
야, 아니 레드포드. 그래도 잡아내긴 했는데 이미 수적으로 너무 불리한 위치에 있는 으라차차입니다.
그렇습니다. 2대4 상황이고 체력 상황도 테트리스가 훨씬 좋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밀어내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네요.
야! 이게 바로 중3의 피지컬이다.
와, 레드포드 선수 방금 끌어치기는 정말 예술이었어요.
저기서 배기가 우와!
보이자마자.
반응 속도 너무 좋았고요.
자, 그리고 레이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미드를 봐주면서 이제 상대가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원천 차단해주는 모습이에요.
야, 레드포드. 아, 자, 여기서 오, 네. 어?
조이가 잡혔어요.
조이 잡혔어요. 이러면 총기를 먹고 다시 가죠. 네네네. 오, 레드포드 또 2kill.
이렇게 되면 세이지 혼자서 버티고 있습니다.
야, 호비까지. 아니, 잠시만, 해체.
네, 해체, 해체, 해체! 오!
오, 어휴, 어휴.
오, 해체될 뻔했어요. 방금은 위험했습니다.
야, 이걸 패기로 밀어붙일 뻔했지만 결국 다시 한번 테트리스가 가져옵니다. 2대0. 에?
위치를 몰라요, 위치를 몰라요.
우와!
하지만
아니 레드포드! 잠시만, 이거는 아마 제트한테 걸리겠죠?
이거는 위치 보이죠?
네네네. 이거는 와!
와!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여기서도 미닉스드가 한 건 해줍니다.
친구 단 한 발. 스파이크 설치도 됐고요.
어그로가 끌린 사이에 A 쪽에 설치가 완료가 됐고, 와!
오! 아니, 방금은 뭐죠?
아니 조이 방금 시야 없던 거 아닌가요?
와, 그런 상황에서 관통으로 각을 한번.
제가 먼저 들어가는 두 명이죠. 와! 이러면 바이퍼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와, 팀 에이스 기록하면서 3대0 만들어냅니다.
에이스!
러쉬도 많이 안 가요.
오!
오!
그래도 으라차차가
방금은 유진 선수 반응 속도가 정말 빨랐죠?
네. 이거 지금 이제 킬조이가 쌈 싸먹히거든요. 킬조이가 쌈 싸먹혀요.
그런데
조이가 설마? 아, 네. 이거는 아마 5명이서 그냥 손잡고 들어오면, 잠시만요!
오오오!
잠시만요!
와!
잠시만요!
와, 이게 뭔가요?
조이! 1대1! 1대1!
지원봇 해체 중. 가짜 순간이동.
자, 일단 시야 막혔고 이제 개코라서 해체가 진행이 되긴 하거든요.
자, 아,
아, 절약왕 띄워내는 으라차차입니다.
잘했어.
와, 그럼에도 방금 요루는
역시 내 꼬마 친구야.
와, 아니 간담이 서늘해졌어요.
정말 <laughs> 기가 막힌 플레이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으라차차 같은 경우는 체임버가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칼폭.
발폭 한 발!
우와! 네.
시야.
오?
그래서 두 명 잡아냈죠? 살짝 도는 거 보나요? 보이나요?
자, 와, 그래도 봤어요.
오.
그래도 봤어요. 칼폭 아직 살아 있습니다.
네.
자, 해체 시도를 해봅니다만 와, 그래서
유진, 와!
이제 괜찮아.
아스파스인가요?
뒷라인을 잘 노리면서
네.
양쪽 각을 제대로 조여줬죠.
이야, 유진이 일순간 아스파스에 빌렸어요.
멋대로 휘두르게 두진 않아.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플레이가 나왔고요. 침착함까지 엿보이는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일단 설치 포인트까지 먹었는데 자, 이후에 바이퍼 에너지 관리 잘 해야 되고요.
살짝 보였죠?
이거 지금 여기서 탭을 못 냈기 때문에 이거 어려워지죠.
이렇게 되면은 4대2
어려워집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네.
바이퍼 혼자서 뭔가를 할 수가 있나요?
테트리스 말립니다. 이거 말리기 시작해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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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오. 그래도 끝까지 이게 연발로 안 쏘고 침착하게 단발로 꽂아넣어요.
챔버는 가끔 어디서 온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결국 잡아냈습니다.
뒤를 제대로 쳤죠.
네. 아, 이거는 테트리스의 초반 움직임이 너무 좋았네요.
자, 이제 공격 수비 바뀝니다.
그리고 오퍼를 들고 있는 체임버가 죽었기 때문에 이거 여기서 라운드 넘겨주게 되면 기분이 꽤나 나쁜 으라차차예요. 그래서 어그로 잘 끌었죠.
이쪽이야.
자, 레드포드 쪽 아직까지 눈치 못 챘어요.
이 조금의 각이 살짝 보였죠?
와, 레드포드.
오!
야, 잘 빠져나왔어.
2대3.
와, 조이!
와!
야! 테트리스 그래서 결국 가져옵니다.
그렇습니다. 반드시 가져와야만 하는 라운드라고 말씀을 드리자마자 가져오네요.
네. 아, 근데 이거 레드포드
이제 보였죠? 그런데 오히려
반응이 됐어요. 하지만 그래도 구덩이가 있는 바이퍼를 잡아낸 건 나름의 성과입니다. 일단 살아남고요. 와, 결국엔 잡아내네요.
와, 조용본.
자, 그리고 요동본. 하지만 이미 흐름이 많이 넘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4대1이기 때문에
그렇죠.
상황이 빠르게 정리가 됐죠.
으라차차가 자금 여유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덟 번째 라운드 가져옵니다.
요동본 준비. 지원봇이 해냈어.
오, 아니, 야, 아니, 볼파이토.
살짝 보였죠? 그래서 조이가 잡혔고요.
오, 아, 결국 레드포드까지 잡히면서 3대5까지 벌어집니다.
오, 이거는 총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사실 못 가져간다고 해도 이상할 건 없는 라운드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상대방을 얼마나?
오, 자, 그래서 으라차차가 이렇게 되면은
네, 이거는 네, 어려워 보이네요.
으라차차가 이번 라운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죠, 해체도 하고 있고
예, 모든 적을 제거를 하면서 으라차차가 가져옵니다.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으라차차도 마지막 세트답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무조건 가져오겠다는 생각으로 구더기까지 깔 건데. 오, 아!
가까워요, 가까워요.
들어버려 폭파봇.
3대3.
근데 이거 레드포드 잡힌 상황에서 아, 마냥 쉽지만 않거든요. 여기서 그래도 잠시만요.
오, 그래도 이제 2대2 2대1.
2대2. 아, 이러면 구덩이까지 투자를 했는데도 으라차차가 라운드 가져옵니다. 아, 으라차차
와, 으라차차가 다시 흐름을 한번 가져오나요?
거 시끄럽네.
까지도 흘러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드를 한번 뚫어보죠.
와, 어그로 뚫었어요.
벽을 세웁니다.
조이를 뚫었어요. 이러면 힘들어지죠.
그렇죠. 궁쓴 레이나까지 잡혔고
네, 와,
그렇게는 안 되지.
바이퍼까지.
설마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런데 여기서 스파이크를 돌고 있는 게코가 돌려봅니다만 뒤에도 있죠?
네, 이거 지금 잠시만요.
그런데 뭐죠?
잠시만요. 지금 또 왜 뚫었죠?
이게 관통으로 된다고요? 확인이 되긴 됐죠?
네, 확인됐죠? 잠시만요.
와!
와! 아니, 이게 이렇게 겹치네요, 이게.
아니 오늘 관통의 날인가요? 한 라운드에서 관통이 두 번 나와요.
관통이 두 번.
와, 이것도 정말 희귀한 그림인데요?
그래서 간만에 으라차차가 다시 한번 흐름 가져옵니다.
와, 방금 정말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숨 막히는 상황.
유진 앞으로 나오거든요.
각 조심해서 쪼개보죠.
아, 결국 그래도 2대2 교환.
오!
아니, 잠시만요. 어? 우와!
와, 이거 순식간에 밀어붙입니다.
피닉스드!
와, 결국은 이거 8대4 안 된다. 7대5로 가자.
이번에는 08 김민정이 보여줬습니다. 피스톨 또 주나요?
잘가 친구.
1대3.
일단 죽고,
오! 1대2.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이렇게 되면 설치 들어가죠, 지원봇이.
지원봇이 쓰러졌어.
하지만 지원봇 잡히고요.
쓰러뜨리고,
날아라 기절봇.
이러면 10초 남은 상황.
자, 이러면 설치는 힘들어지겠네요.
살짝 보인 것 같거든요.
네, 설치 힘들어지고,
그냥 소리라도 한번 내보고.
그렇죠. 아, 이러면 네, 시간 마무리로 Tetris GC가 가져옵니다.
그쵸, 설치는 안 됩니다. 전원 미드로.
오, 미드러시.
와,
와!
하지만 그냥 입구에서 컷해버렸죠, 방금은.
대기가 바로 한 명 잘라줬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수비와 공격의 위치가 만약에 B의 설이 들어가면 이거 Z 잡아내고, Z 잡아내고, 이거 변수인데요.
오, 이건 좀 아쉬웠죠?
그래도 자, 바이퍼 나옵니다.
그래도
바이퍼 앞으로 나와요.
3대4.
와, 아니 쌈 싸먹는 플레이가 너무 좋죠.
그렇죠. 양쪽에서 조여줄 필요가 확실히 있습니다.
오, 네네네네. 아, 그래도 위치 파악이 되면서 세이지 혼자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해체 들어가죠. 해보시 해체를 해냅니다.
자, 이렇게 7대7 결국에는 동점이 또 됐네요.
또다시 동점. 이거 정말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분위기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B 사이트로 들어가 보는데 아, 이거를 버티고 있어요.
오, 조이 레드포드. 아니, 조이와 레드포드 이거 뭔가요, 이거?
밴달을 들고 있었던 만큼 이렇게 잡혀주면 안 되는데요.
아, 조이 여기서 체력이 없는 유진까지.
이것도 양각될 수 있거든요.
와, 조이 마킬 무결점.
와! 이거 으라차차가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무결점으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코비가 와!
와!
아, 이거 사실 체임버를 잡으려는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세이지 보려다가 체임버가 얻어 걸렸어요. 체력 5. 아, 근데 이미 네.
그렇죠. 이미 세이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냥 막 쏴도 되죠, 이 정도면.
그렇죠.
네.
이제는 구석에 몰아놨기 때문에, 그리고 피 상태도 굉장히 좋지 않은 세이지이기 때문에 그래도 갈 땐 가더라도 데려가겠다.
오, 네. 그래도 나는 포기하지 않았어.
불가능이 아니다.
중재제 왜 니네 멋대로.
아, 그렇죠.
아, 결국 에이스.
팀 에이스가 또 나왔네요.
자, 요동보 빠졌으니까 바로 들어가. 조이.
오,
와! 자, 이쪽에서도 각 걸리면 일단 세이지가 맞긴 했는데 이거 뚫는 거 시간 문제고.
자, 벽으로 한번. 그렇죠.
네, 벽샷. 와, 아니 조이 여기서 헤드라인 잡는 게 예술이에요.
와, 정말 헤드라인이 정말 떨어지질 않습니다.
와, 레드포드도 한 건 해주면서 조이 3kill, 조이 3kill.
와, 저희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나온 세이지.
이제 한 명 남았거든요. 세이지
잠시만요. 이거 1대1인데 세이지 상황 좋거든요.
1대1 1대1. 세이지가 피 상태 그리고 부활까지 씁니다. 와, 클러치.
아, 이러면 클러치 나오죠. 으라차차도 여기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9대8.
와, 방금 세이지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거 굉장히.
맞습니다. 유진이 다가옵니다. 와, 와, 아니 유진 그래서 와, 아니 이거 으라차차 살아나나요?
오, 그래서 와, 이거 공격이 잘 치고 들어왔어요.
으라차차 살아나요? 세이지도 그냥 나가면 되고 이거 체력 없는 콤도
다시 한번 설치 들어가죠. 그래서
설치 막을 수가 없고요.
자, 설치 진행됐고 이거 수리가 되나요?
이야, 우와!
하지만 5대1
네, 뭐 5대1 클러치가 나오겠는데 어렵습니다.
무결점으로.
무결점 나오면서 으라차차 다시 한번 9대9로 따라붙습니다. 오루가 죽은 건 좀 센데요.
그래, 열받지?
그래도 아,
아, 4대3.
방금 전으로 와, 시크릿 에이전트 오늘
와, 으라차차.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너무 폼이 좋은데요? 일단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구덩이까지 깔았기 때문에 오기가 어렵죠. 시크릿 에이전트 3kill
그렇습니다. 아, 이거 확실히 체임버 뽑았으면은 이렇게 해줘야죠.
옵니다. 세이지 옵니다. 우와, 그래서 으라차차.
이번에는 으라차차.
수고했어.
으라차차 먼저 10포인트를 가져갑니다. 자, 여긴데 여긴데.
보이나요? 보이나요? 와!
우와!
보통 이런 거는 진짜 기다리고 있는 측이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아, 시크릿 에이전트 2kill째? 하지만 여기도 레드포드가 오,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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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살짝 살짝 벌써.
그래도
이렇게 되면 3대3.
또 조이가 이쪽에서 뒤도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 으라차차가 스파이크 설치했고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와!
와!
한 번 더.
자, 연막 깔아줬지만 차원 표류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레드포드가 그 브리핑 듣고 똑같이 진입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2대1. 와.
와,
그래서 결국 또 따라붙어요.
정말 정말 <laughs> 서로 거리가 벌어지질 않습니다.
네.
이 승부의 끝은 어디로 갈까요?
이거 언제까지 이런 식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거?
자, 그리고 칼폭을 뽑은 상황에서 그런데 시크릿 에이전트가 잡혔어요.
칼폭! 오, 네. 아니, 조이. 이거 시크릿 에이전트 잡힌 건 큰데요?
오.
조이? 일단 교환.
자, 시작 가려주죠.
아니 조이!
자, 그리고 해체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이거 세이지 혼자서
이거 해체 막아낼 수 있나요?
못하죠.
와,
아니, 그래서 테트리스 다시 한번 역전.
Tetris GC 역전에 역전에 역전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돼요.
그렇죠. 이거 막아야죠. 이거 막아야죠. 오는 거 막아야죠.
와!
와! 레드포드! 순간적으로 헤드 2명. 이 급해집니다. 으라차차 급해져요. 이런 거 확인해야 되는데.
그렇죠.
이야! 그래도 유도.
이거 같은 각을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자, 일단 설치가 되는데 레드포드 3kill.
자, 한 명 남았죠. 개코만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매치 포인트를 향해서 4kill까지 레드포드.
와! 그리고 해체까지.
그래서 결국 매치 포인트입니다.
와, 이거 10대 12. 이제 으라차차에게 뒤는 없습니다. 자, 레드포드가 대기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Tetris GC도 정말 섣불리 들어갈 수 있는. 아! 이거 시크릿 에이전트 잡혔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아, 이거 사실상 팀의 핵심이 잡힌 건데.
미드에 돌다가 잡힌 거거든요.
아, 이거 안 되죠.
그렇죠. 이거 방금 설치는 바로 앞이어서 안 됐고요.
이거 안 되죠.
하지만
그래도 일단 4대4. 근데 이거 스파이크 주우러 와야 돼요. 어?
시야.
잠시만요.
오.
그래도 아니 아직 안 끝났어.
그래도 으라차차. 오, 하지만 2대 2대 2.
2대1. 자, 1대1입니다.
1대 1이요. 1대 1이요.
1대1입니다. 자, 개코 대 바이퍼. 개코 대 바이퍼.
와!
와! Tetris GC!
경기를 끝내는 마지막 한 발.
결국 08 김민정이 해냈습니다.
와, 관중석에서 들려오고 있는 이 외침이 오늘 경기의 뜨거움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의 학생이란 이런 것이다. 테트리스 GC가
다시는 우리에게 화를 내지 마라.
발로란트 우승을 차지합니다. Tetris GC.